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마디바 어, 키우는 음, 방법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. 요게 닐리시나인데 마디바는 닐리시나 변이종이라고 그래요. 밑에 것은 정말로 닐리시나하고 처음에 데려왔을 때 똑같더라고요. 이렇게 어, 얘도 지금 닐리시나고 어, 그런데 이제는 이제 얘가 마디바가 제가 이십일 년도에 지금 여기 완전 잎꽂이 해갖고 얼마 안 된 것들을 지금 제가 데려왔거든요. 지금 저희 집 온 지가 지금 삼 년이 됐는데 삼 년이 지나야 이렇게 꼬부리가 든다고 그러더만 이제 꼬부리가 생기기 시작하나요. 어, 마디바 형태를 잡혀가요 이제. 어, 그리고 마디바는 어, 화분을 크게 써주라고 그러네요. 근데 화분을 크게 써줘야 그 화분에 맞게 큰데, 큰다고 그래요. 어, 저는 저 위에 것은 그 지금 그 화분 큰 게 썼더니 저기 거기에 가득 찼죠. 어, 얘 이제 밑에 것도 이제, 음, 화분이 적어요. 어, 이게 가득 차가지고 얘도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마디바는 이렇게 돌기가 있고 꼬부리가 많이 된 것이 더 상품성이 더 좋다고 그래요. 예, 밑에 거는 이제 그리고 물을 주고 나서 음, 음, 이제 생장점에 물이 고여 있으면은 마디에 아니 줄기에 어, 무름이 올 확률이 많답니다. 그래서 가양으로 물을 준다든가 아니면은 저면으로 어, 주고 나서 꼭 에어브러쉬로 어, 물을 어, 제거를, 물기를 제거해줘야 어, 생장점에서 무름이 생기지 않는다고 그래요. 그리고 지금 돌기가 있는 것이 어, 이렇게 더 좋고, 음, 이게, 이게 지금, 음, 이게 얘네는 아직은 돌기는 생기진 않았어요. 이제 꼬부리만 생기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얘가 화분이 더 적은 애들이 더 마디바는, 어, 이렇게 빨리 물이 드네요. 여기 지금 어린 애들은 지금 약간 물이 들어가죠. 어, 마디바는 여름에 이렇게 물이 좀 들어요. 음, 어, 그리고 큰 것은 조금 물듦이 덜하네요. 물듦이 덜하고 적은 애들 이렇게 물이 이렇게 다 잘 들고, 그리고 마디바는 음, 정말 잎꽂이가 잘 된대요. 저는 잎꽂이는 안 해봤어요. 어, 생장점을 붙어서 따고, 따는 것도 잘 따진대요. 그래가지고 바짝 말려가지고, 음, 잎꽂이를 하면은, 어, 백 퍼센트 잎꽂이가 잘 된다고 그래요. 그리고 마디바를 키우다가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하는데, 생장점에 음, 물기가 고여 있으면은, 어, 무름이 와가지고 실패할 확률이 많고, 또 얘가 마디바는 물을 좋아하는데 물을 또 너무 안 줘도 마디바 실패할 확률이 많답니다. 어, 물을 안, 줄 때는 확실하게 주고 또 말렸다가 물 주고 그러면 마디바는 실패하지 않고 키울 수 있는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. 초보자들도 키우기 수월한 다육이 중 하나고, 이렇게 이제 음, 이렇게 풀일이 생겼어요. 이렇게 풀일이 생기기 시작했고 마디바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어요. 어, 초보자들도 키우기 수월한 다육이 마디바. 어, 제가 오늘은 마디바를 저희 집에 있는 거 데리고 왔는데, 얘가 지금 마디바가 옆에가 자구가 하나 난 것인가 아니면 잎꽂이가 저절로 돼가지고 어, 어, 이게 지금 아가가 생겼는가 모르겠는데, 이게 지금 옆에가 하나 이렇게 생겼네요. 정말 잎꽂이도 잘 된 것이 마디바라고 하니까 아마 저절로 떨어져 갖고 잎꽂이가 되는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니면 자구를 내줬나. 음, 이렇게 지금 저 위에 거, 어, 위에 것은 풀이는 많이 생겼지만 물들으면 조금 덜하죠. 근데 밑에는 풀이는 좀 적은데 화분이 적은 데다 심었더니 이렇게 약간 색감이 물들음이 이렇게 있어요. 어, 마디바는 어, 큰 화분에 심어줘야 어, 그에 맞게 또 마디바가 큰다고 그래요. 마디바는 이렇게 크게 키우는 것이 어, 매력이랍니다. 어, 저희 집에 있는 마디바, 쪼꼬미 마디바 두 개하고 큰 마디바, 예, 어, 오늘은 소개해 드려 봤네요. 어, 더위에 건강들 조심하시고, 음, 다육이들 어, 잘 건강.